1903번째입니다. 알고 보니 초야에 묻힌 거였다. 초라한 게 아니고. 나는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가 싶었는데 알고 보니 초야에 묻힌 선비라고 하는 게 좋겠다. 초라한 먹쟁이 말고. 뭐라고 정의를 내리든 결국 다 그게 그거다. 초야든 초라함이든 말 바꾼다고 신세가 형편이 바뀌는 건 아니다. 천천히 끝나가지 말고 황급히 끝나버렸으면 좋겠다. 이만큼 버티고 견뎌내온 것도 참 잘한 거다. 근데 이 이상 버티고 견디는 건 노욕으로 노추로 안 찍히겠는가. 더 이상 지저분하고 추잡해지기 전에 지구를 떠나야 하는데 꽤 됐다. 내 밥 먹는 자리 국물 흘리고 반찬 떨어지고. 나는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가 싶었는데 알고 보니 초야에 묻힌 선비라고 하는 게 좋겠다. 초라한 먹쟁이 말고.